그래서 어떻게 했다? 지금 이재용이가 뇌물을 줬다 했는데 무죄가 났어. 대법원 확정 판결 나고 나면 끝나. 1심, 2심 이재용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을 준 적이 없다라고 확정 판결이 됐습니다. 맞죠?
네.
대법원은 법리 검토하고 끝납니다. 그런 악마의 포괄적 뇌물죄를 박근혜 대통령한테 엮어서 어떻게 했다? 깜방에 가두고 탄핵을 시키고 파면을 했다. 그런데 그게 9년이 지나니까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문재인이가 사위와 딸의 뇌물을 받은 죄를 이제 덤탱이 쓰게 됐어요. 왜? 지 눈깔 지가 찌른 거지. 박 대통령 탄핵으로 엮기 위해서 내란검사 윤석열과 박영수와 한동훈이를 시켜서 죄 없는 대통령을 그렇게 억지로 죄를 적용시키고 나니까 이제 와서는 문재인이 사위 서모 씨가 이스타항공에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사장보다 월급을 더 받으면서 이메일 수신 확인만 한 그 일을 하고 2억 원 넘게 받았어요. 그때부터 문재인은 용돈을 끊었대. 왜? 뇌물을 잘 받아서 사위와 딸이 잘 살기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뭐다? 박 대통령님 탄핵 전이었으면 문재인도 딸과 사위만 뇌물죄로 처벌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적용이 어떻게 됐다? 문재인을 바라보고 뇌물을 제공한 것이기 때문에 박 대통령께 적용한 뇌물죄가 문재인의 눈가리를 찔러서 기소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무서운 형량인 거 아세요? 징역밖에 없어요. 특가법상 가중처벌을 받는다는 말.